주말에 내린 단비로 전국적으로 메마른 날씨는 해소됐는데요. 현재 안개가 짙게 껴있습니다. 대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 상태에다 서해상으로부터 바다 안개가 유입되면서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많습니다. 특히 해안 지역은 가시거리가 200m 이하로 떨어졌고요. 제주공항은 저시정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그 밖에 청주와 무안공항 등 서쪽 지역 공항에도 시정이 좋지 않습니다. 아침에 항공편 이용객들은 운항정보 확인하시고요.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날이 흐리겠고요. 오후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로 북부와 서부 지역, 산지를 중심으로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가끔 오겠는데요. 비의 양은 5mm 미만으로 많지 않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으로 공기질은 양호하겠습니다. 월요일 아침 현재 기온 대부분 지역에서 13도 안팎으로 포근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북부와 동부 지역 20도, 남부 지역 18도가 예상됩니다. 도서 지역도 흐리겠고요. 비양도와 추자도, 우도에서는 오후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전해상에서 잔잔하겠는데요. 오늘 바다 안개가 짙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내내 포근하겠고요. 주 후반에는 또 한 차례 봄비가 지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